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이백육십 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겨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평안 속에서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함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만이 성별, 여기서 성별이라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이죠. 이 거룩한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만이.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진리이신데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 행하시는 것 다 모두가 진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예수님에 의해서 선포되어 현실 가운데 지금 이 세상의 진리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속하는 것이죠. 다른 어떤 진리하고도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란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데 하나님의 품성을 특징 짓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은 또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본질과 품성, 품성에서 그것을 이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본질과 품성을 반영하고 계십니다. 저 완전하시고 원초적인 형상이시고 하나님께로서 오신 유일하신 독생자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바로 그리스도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권세를 주셔서 보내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지금 여러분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권세를 주셨고 성령 은사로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셨던 것처럼 제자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의 메시지를 선포해야 하죠. 그리고 예수께서 위험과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러 오신 것처럼 제자들도 또 우리들도 고난의 문제에 부딪혀야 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부활의 승리로 보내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역시 부활의 승리를 기대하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건 뭐 어떤 뭐 다시 거룩하게 하신다 그런 게 아니고요. 십자가를 받아들이시는 확고한 결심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순종함으로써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합니다라는 그 기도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받아들이시는 확고한 결심 안에서 이 증명되는 예수님의 모습이 거룩함의 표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또 여러분들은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인 진리에 의해서 성결하게 됩니다. 거룩하게 됩니다. 결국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거룩하게 하시는 것과는 다른 방법인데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였으면 순종해야 되죠. 또 성령 충만함 받아서 믿음의 삶을 통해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거룩한 삶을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백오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이제 간구하신 것은 다 응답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